아, 마이크 테스트. 반갑습니다. 오늘은 뭘 갖고 왔냐. 인벤에서 핫하죠. 사기사충하고 삼기오충 이거를 조금 쪄왔는데, 사기사충만 처음에 쪄왔는데 사기사충에 대해서 제가 쓴 글인데 내 글 목록에서 이제 사기사충 연구를 했죠. 사기사충 해가지고 뭐 데미지 value 이렇게 나왔다. 근데 실전성은 배제하고 그거 테스트한 거거든요. 루메루스 고점? 루메루스 고점만 테스트한 거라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댓글 달리긴 했는데, 뭐 아무튼 그래서 사기사충 영상을 올렸더니 삼기오충 이야기가 많다. 삼기오충이 그래가지고 삼기오충을 해봤는데 불과 오늘 일한 와중까지도 댓글로 열띤 논쟁이 있었습니다. 이게 서로를 공격하는 논쟁이 아니라 정말 건전한 건피가 왔다 갔다 했는데요. 사기사충이랑 삼기오충에 대해서 여러가지 이야기를 해봤는데 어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댓글도 되게 건전하고 읽으면 되게 영양가 있는 댓글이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십이 개 달렸죠. 그래가지고 영상을 지금 찍을 준비를 하고 있다. 지금 영상을 지금 찍고 있다. 자, 보겠습니다. 세팅은 사기사충이에요. 우연치 않게 어제 채술로 레이드 돌다가 역발사나 그 기력 전략을 먹어가지고 뭐 지금 레이드 한두 개 맛보긴 했는데 보겠습니다. 정읍 두 개 주고 그리드에서 충업 기절 역발산 공격 현공 십칠 퍼센트 맞춰주고 <clears throat> 치적이 지금 이상하게 돼있죠. 치명하고 특화가 이상하게 돼있는데 이상한 게 아니라 변수를 차단하기 위해서 치적 백 퍼센트 세팅을 맞춰놓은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삼기 오충하고 사기 사충하고 트리시온을 쳐본 거야. 해가지고 자, 보겠습니다. 어떻게 쳤는지. 자, 삼십칠 점 칠이 스탯. 자, 치적이 삼십칠 점 칠이죠. 치적 삼십칠 점 칠이에 반지 일격 예감 아드 백 십 퍼센트 해가지고 엘릭서 회심 하면은 구십팔 점 팔이 치적이 나오고요. 변수 차단 위에서 루메루스 치적을 맞추고 사사 하고 삼오를 쳤다. 자, 지난 영상에 사사 빌드와 같은 스펙, 같은 세팅, 스킬 세팅만 다르게 했다. 이건 무슨 말이냐. 지난 영상에 사사 빌드를 올렸죠. 사사 빌드를 올렸는데 사사 빌드 루메킬 영 점 구오 나온 거 같은 세팅 그대로 똑같이 따라한 겁니다. 그대로 그때도 치명하고 특화를 이렇게 맞춰서 준 거야. 그러고 쳤어. 해가지고 스펙적으로는 뭐 문제없고 세팅 문제없고요. 자, 보겠습니다.
자, 삼기 오충부터, 아니 사기, 사기 사충부터 볼까? 삼기 오충 먼저 할까? 삼기 오충 먼저. 삼기 오충은 순타 빼고 맹호격 빼고 초신성 폭발 열네 개 주고 이렇게 주고 스킬룬 질풍 주면 되고, 자 보겠습니다. 하고 전진 일격, 전진 열 개 해가지고 전진 프레임 기니까 질풍 하나 넣어주고 이러면 돼. 이러면 세팅이 끝입니다. 전진에 질풍 넣었고 출혈, 중독, 질풍, 질풍, 초신성이 질풍 이러면 삼기 오충이고요. 삼기 오충이 댓글을 막 읽어봤는데, 자 이거 어딨지? 자 보겠습니다. 삼기 오충. 자 삼기 오충에 데, 댓글에 이렇게 써놨더라고. 인파집게 댓글을 봤는데 대중적인 사이클이 파풍죽 먼저 쓰고 파일전 쓰고 초신, 초신성, 그죠? 일망 진용, 일망 전진, 파쇄 일망이다. 자 이렇게 한번 써보겠습니다. 파풍죽 먼저. 자 일단 사 스택 채우고 하나 둘 셋 넷. 자 파풍죽 파일전 초신성. 자 파풍죽 파일전 초신성 일망 진용 일망 전진 파쇄 일망. 이게 한 사이클입니다. 이렇게 한 사이클. 파풍죽 파일전 초신성 일망 진용 일망 전진 파쇄 일망. 다시 보겠습니다. 자 파, 파풍죽 파일전 초신성 일망 진용 일망 전진 파일. 이렇게 하면 한 사이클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문제가 있죠. 사이클을 유심히 보셨으면 눈치채셨겠지만 팔 급작 기준으로는 지금 다 팔 급작을 줘놨는데 팔 급작 기준으로는 파쇄가 조금 모자라. 파쇄가 조금 모자랍니다. 파풍죽 파일전 초신성 일망 진용 일망 전진 일망 하면은 얼추 맞는데 지금 맞는 이유는 뭐다? 내가 질증을 끼고 있어서 공속이 느리니까 얼추 맞게 들어가는 거고. 저밭.
자, 보겠습니다. 파, 풍, 죽, 파, 일, 전, 초신성, 일망, 진용, 일망, 전진, 파, 일. 보셨나요? 이래가지고 실전성을 위해서 만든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건 허수 사이클이 아니야. 허수 최적화 빌드가 안 돼 있다. 실전성을 감안해서 이동하는 시간 일 초 정도를 준 느낌이고, 파풍죽을 먼저 받기 위해서 허수용이 아니다. 그래서 자, 근데 지금은 뭐다? 허수 고점을 볼 거다. 삼 오 빌드의 최고점을 볼 거야. 그냥 에이아이가 치면 이렇게 고점 뽑을 수 있다 도르. 아시겠나요? 이렇게 치려면 어떻게 쳐야 된다? 자, 무조건 투발을 켜고 파일전 충충충충 일망 충 일망 파일전 일. 이게 제일 깔끔합니다. 왜냐? 자, 보죠. 할 때 투발을 켜고 파, 풍, 일 먼저 세 개를 쓰고 네 개까지 써. 일망 진용출, 일망 전진, 파, 일 이러면 딱 차거든요. 이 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노는 시간이 없어. 허수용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쿨 타임 갭이 없이 다 때려박아 넣을 수 있다. 그러니까 모든 스킬이 딱 딱 딱 딱 딱 그냥 모든 스킬을 나열해놨어. 쿨 기다림 없이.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그러니까 방금 전에는 여기 위에 인, 인벤, 인벤에서 알려준 파풍죽, 파일전, 초신성, 일망 이거는 중간에 파쇄격에서 잠깐 끊기는 부분이 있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허수용 고점 빌드가 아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는 뭐다? 삼 다시 오, 삼 오 빌드의 최고점, 허수 최고점을 볼 거니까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허수kill 디피에스를 잴 거다. 파일전 충충충, 일망충. 다시 보자. 켜고 파전일 충충 충충 일망 진용출 일망 전진 파일. 이거는 중간에 쉬는 시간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어떠한 다른 삼 기 우충 사이클을 갖고 와도 얘랑 같거나 얘보다 빠를 순 없어. 얘가 무조건 제일 빠른 케이스임. 얘랑 다른 케이스는 있을 수 있어. 다른 똑같은 케이스는 있을 수 있는데 얘보다 빠른 케이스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허수용 최적화 사이클임. 근데 이렇게 해서 쳤는데 디피에스가 낮다. 디피에스가 낮다. 왜일까? 왜 낮을까? 자, 삼 기 우충 영상입니다. 내가 오늘 찍은 거야. 스펙 맞췄고 반지 해가지고 구십팔 점 팔이 특화 치명 맞췄고 어떻게 치는지 보자.
자, 꺼지면 일망 진용출, 일망 전진, 파, 파, 일, 전 세 개 써놓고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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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망 진용출, 일망 전진, 파세격, 일망. 이것만 계속 반복이야. 파전 일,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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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망 진용출, 일망 전진, 파세격, 일망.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을 치면 어떻게 되냐. 점점 우하향하죠. 삼 점 육팔, 삼 점 칠까지 찍힌다. 자, 중간에 다시 보자. 어떻게 치고 있나. 자, 파전 일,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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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망 진용출, 일망 전진, 파세격, 일망, 파전 일. 여기서 갑자기 아, 왜 T스킬을 이렇게 많이 놀리나요? 방금 전에 강제로 우겨 넣을 수 있지 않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사기사충도 똑같이 쳤어. 사기사충도 쿨 돌아와야만 쳤어. 그러니까 그거는 넘어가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쳤는데 삼 점 칠 나왔다. 삼 점 칠, 삼 점 육팔이죠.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제일 빠르다. 방금 말했죠. 파전 일을 먼저 쓰고 파풍죽추 한 다음에 일망 진용출, 일망 전파 일. 이게 무조건 제일 빨라. 쉬는 시간이 없거든. 삼 점 칠억이 나온다. 근데 이게 한 사이클이 십 초대야. 사, 사보다 너무 길다. 자, 이거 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한 사이클 보겠습니다. 이 삼, 오거든요. 삼 기 오충? 삼 기 오충인데, 자, 파전 일, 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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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망, 진용출. 자, 타이머 봐. 파 일. 그러면 구 초 후반 십 초 찍혔죠, 방금. 다시 보겠습니다. 지금은 십 초가 왜, 구 초대가 왜 보여? 저밭을 끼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에서 우리 얘기한 걸로 보면 삼, 오는 질증을 채용하면 손해인 구간이 존재합니다 라고 제가 말을 해놨죠. 사, 사는 온전히 질증이 채용 가능하다. 근데 여기에 질증을 삼, 삼, 오도 쓸 수 있대. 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삼, 오도 질증을 전질의 용강, 그러니까 진용출에, 진용출에 전질 박아가지고 이것만 손해보지 딴 거에는 차이가 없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차피 사, 사도 질증 쓸 거니까 얘도 질증으로 비교하겠습니다. 음, 질증 맞지? 자, 이렇게 되면 사이클이 어떻게 되냐.
질증을 끼게 되면 파전일 충충 충충 일망 진용출 일망 전진 파일. 자, 십 초 때 딱 찍히죠. 그러니까 이건 한 사이클이 십 초짜리인 거임. 한 사이클이 십 초인 거고 문제가 있다. 허수 최적화 했죠. 방금 허수 최적화에서 충충충충으로 모든 스킬 때렸는데 삼 점 육팔 나왔다. 삼 점 육팔 나왔고 사기사충은 팔, 삼 점 팔오가 나온다. 그죠? 한 사이클이 십 초다. 딱 십 초임. 자, 보겠습니다. 한 사이클. 다시 파전 일 충충 충충 일망 진용출 일망 전 파 일. 자, 딱 십 초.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십 초. 자, 아무튼간 이렇게 해서 삼 점 육팔이고요. 삼 점 육팔로 나왔고 삼 기 오충 한 사이클 십 초짜리고요. 삼 기 오충의 장점. 아무튼간에 한방 볼륨이 큽니다. 아무튼간에 딜 스킬이 다섯 개여가지고 한 사이클만 따지면, 한 사이클만 따지면 무조건 삼 오가 세. 아, 이거는 만고불변의 진리입니다. 스킬 개수가 많으니까 무조건 세다. 하지만 아, 이건 나중에. 자, 그래서 예로부터 로아에서 지딜 사이클, 한방 사이클은 무조건 한방 딜 사이클이 우위였다. 이게 실전성이 좋아. 그러니까 실전성이 util 뭐 그런 것도 실전성이라고 할 수 있지만 딜 압축, 그죠? 딜 압축도 util이거든요. 딜 압축이 돼 있어. 그러니까 크진 않아. 왜 크진 않냐? 다른 주력기에 비해 마지막에 들어가는 뭐야 이거 진용출. 진용출 하나 추가된 거거든요. 초신성이 추가됐지만 초신성은 투발 안에 넣고 초신, 초신성하고 진용출하고 데미지 똑같아. 진용출이 조금 더 세. 근데 문제가 뭐야? 마지막에 쓰는 진용출이, 마지막에 쓰는 초신성이 아무튼 간에 딜 스킬 하나가 투발을 못 받아. 공속 이십 퍼센트를. 그죠? 그래가지고 좀 느려. 질증을 쓰면. 근데 아무튼 쓸 수 있다고 우리가 합의를 봤어. 방금 전에 그 댓글 육십이 개짜리에서 얘기를 했는데, 그래가지고 질증을 쓴다는 전제하에 얘기를 하겠습니다. 질증을 쓴다는 전제하에 삼 기 오충은 십 초짜리 사이클이고 실전에서 진용출 부분이 백이 안 들어가. 백이 안 들어가면 백을 맞출 수 있으면 좋지. 근데 백을 못 맞출 가능성이 존재해. 왜냐하면 백 서치를 할 수가 없어. 극쿨감 세팅은 백 서치보다 사이클 굴리는 게 우선. 그래가지고 진용출이 딜 기대값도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 진용출 하나 때문에 백 서치 해가지고 백에서 투발 못 받은 공속의 진용출을 쓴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삼 오는 사 사보다 스킬이 하나가 많은데 하필이면 그 스킬이 백이 안 될 가능성도 높고, 그래서 기습이 내가 효과를 못 받을 가능성도 높고, 아무튼 간에 삼 오가 한 방이 더 세긴 한데 그 한 방이 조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센가? 뭐 아무튼 그러지 않을까? 이게 한 사억 정도 뜨니까 한 사이클에 삼십구억, 사십억 나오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정 이런 이득이 있다. 삼, 삼, 오는 삼 기 오충은 한 사이클 딜이 세. 근데 실전에서 단점도 있죠. 일 전파 기력 스킬이 고정 채용되고요. 다른 스킬을 못 넣어. 사 기 사충은 스킬 하나 더 넣을 수 있잖아. 마음대로 하나를 넣을 수 있는데 삼 기 오충은 일망 전진 파쇄가 고정입니다. 근데 내가 봤는데 이게 딱 고정이 맞긴 해. 딴 거 넣을 그게 없어. 얘가 제일 간편하고 시너지, 시너지 겸 간편한 일 사 스킬이고 전진 이동기로 써야 되고요. 일망은 말할 것도 없고 해가지고 기믹 수행 능력적으로 좀 아쉬울 수는 있어. 근데 이건 단점이라고 보긴 좀 힘들지. 왜냐면 남들도 유기할 거 다 유기하거든요. 제가 배마도 키우고 하지만 사이클 중에 카운트 들어오면 안 칩니다. 근데 이건 그래서 카운트 단점이라고 보기 힘들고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다. 삼 기 오충은 디피에스가 삼 점 육팔이 찍혔습니다. 그리고 한 사이클이 딱 십 초고요. 질증으로 어차피 쟀어. 질증으로 재가지고 디피에스도 맞고 십 초인 것도 맞고, 그죠? 그 다음에 기력스킬 고정 채용. 이게 삼 기 오충의 요약입니다. 자, 사사 보겠습니다. 사 기 사충은 한 사이클이 짧아. 팔 초대입니다. 똑같이 질증으로 볼게. 자, 보겠습니다. 질증. 아, 순타에 쿨감 들어가 있고요. 전진, 파쇄, 일망 다 들어가 있고. 자, 파선 일 똑같죠? 둘, 셋, 일망 하나 넣어주고. 어, 넣어주면 안 되지. 파전일 쓸 거면. 자, 조우때 두 개를 써도 되고 세 개를 써도 상관없어. 두 개짜리로 일단 보여드릴게요. 자, 파선, 죽풍, 땅, 일망, 진용출, 일망, 파전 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전투시간 얼마나 지키는지 보자고. 파선, 죽풍, 어쩌고, 일망, 진용출, 일망. 자, 시간대 팔 초대 찍히죠. 그러니까 칠에서 팔 초 바뀌면 바로 그냥 얘도 끝이야. 내가 볼 때 한 팔 점 삼 초대 뭐 이럴 것 같은데, 내가 결제해 놓은 게 있긴 한데 어도비 프로에서 이걸 또 찢어보기에는 조금 내가 너무 귀찮아가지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한 번만 더 보죠. 파선, 죽풍파, 일망, 진용출, 일망. 아랑 팔 초대잖아. 내가 볼 때 팔 초대 진짜 초반이야. 극초반. 그래가지고 얘는 한 사이클이 팔 초대다. 팔 초대고 디피에스가 높다. 왜 높, 왜 높, 왜 높은지 보겠습니다. 사기사충.
자, 똑같이 세팅했고요. 뭐 똑같이 맞췄고, 치명하고 특화 똑같이 줬고, 뭐 보석 다 똑같고, 뭐 다를 거 없고 해가지고 치는데요. 자, 중간부터 보겠습니다. 어떻게 치는지 얘는 파전, T스킬 쭉, 진용출, 일망, 그지? 깔끔했고. 자, 중간에 보자. 일망, 전진, 파 일. 자, 파전 일. 세 개를 한 번에 털어도 상관이 없다. 전파 일. 자, 파전 일. 하나, 둘, 셋, 넷. 일망, 순타, 전파 일. 자, 이런 식으로 쳤어. 치니까 디피에스가 얼마 나왔어? 오늘 새로 친 거거든요. 오늘 새로 쳤는데, 오늘 새로 쳤는데 삼 점 팔육이 나왔다. 자, 보겠습니다. 아무튼 그래, 난 오늘 두 개를 새로 쳤어. 같은 세팅으로 루메키를 각각 냈다. 삼 기 오충 같은 경우에는 삼 점 육팔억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빌드의 특징이 뭐야? 십 초 사이클이고요. 그리고 이 빌드의 특징이 뭐야? 기력 스킬 세 개 고정입니다. 자, 사사 보겠습니다. 사사의 경우에는 삼 점 팔 얼마 나왔어? 삼 점 팔육 나왔죠? 뭐 보겠습니다. 삼 점 팔육억 디피에스 나왔고 팔 초대 초반. 근데 뭐 디테일하진 모르니까 초반 사이클이고요. 대충 한 내가 볼 때 한 일 점 오 초 이상 차이가 나. 두 세팅의 경우에 사이클이 한 일 점 오 초, 일 점 육칠 초 정도 차이 나는 것 같아. 기력 스킬 네 개인데 사사의 장점이 뭐야? 사기 사충의 장점은 한 자리를 마음대로 써도 된다. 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써도 되지 마음대로? 자, 보겠습니다. 자기가, 아, 저는 물론 레이드도 이렇게 다닐 거긴 한데 만약에 비면이 필요할 것 같아. 순타를 빼고 싶어. 자, 보겠습니다. 자, 파주 하나 둘 셋, 일망 진용출 일망. 사이클을 보시면 얘를 딱 한 번밖에 안 써. 그리고 언제 써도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써도 되냐면 용강, 뭐 탁기, 강인함, 어쩌고 비전. 자, 줬다 칩시다. 자, 이걸 Q 해줬어. 자, 파전 하나 둘 셋. 자, 용강 안 쓰고 있어 나. 아! 비명이 필요해. 용강 파일. 자, 다시 파전 하나 둘 셋. 아, 비면 필요해. 용강 진영출. 자, 파전 일. 자, 다시 파전 하나 둘 셋. 예, 진영출. 아, 비면 필요해. 용광 파 일 일. 그러니까 한 자리를 마음대로 커스텀할 수 있어. 얘는 사이클을 앞에 붙여도 되고 뒤에 붙여도 되고 언제 써도 상관이 없어가지고 한 자리를 마음대로 커스텀할 수 있다. 물론 저는 용광을 안 쓸 것 같긴 한데 이렇게도 쓸 수 있다. 그래서 한 자리를 마음대로 써도 된다. 이게 장점이고요. 뭐 이게 다야. 삼 기 오충 쓸래 사 기 사충 쓸래 하면 나는 사 기 사충 쓸 것 같긴 한데 다른 할 말이 뭐가 있었지? 있나? 그죠? 한 사이클 소화하는데 십 초 딱 지키고요. 사사는 팔 점 삼 초 정도. 소신성 딜이 낮다. 그리고 사이클 복구. 기력 스킬이 많은 쪽이 무조건 유리하겠죠. 사이클 복구도. 사사가 좀 더 유리할 것 같은데. 그렇고요. 순타 보자. 용광 빼고. 난 사사 할 거니까 사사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냥 네 개 쓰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개 쓰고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쓰고 그 다음에 켜고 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자, 켜고 켜고 멀리서 켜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거는 삼, 오도 동일이야. 자, 보겠습니다. 켰어. 멀리서 켜. 전진으로부터 파세로 시너지 발라. T스킬 알사탕 죽선 하나 둘. 그러니까 이 사사는 이게 다 들어가. 근데 삼, 오는 안 들어가니까 아쉬운 거지. 그러니까 멀리서 켜도 상관없다. 켜고 전진 붙어서 파세로 시너지 붙이고 하나 둘 셋 일망 이렇게 해도 되고요. 뭐야, 왜 하나가 비지? 멀리서 켜고 붙어서 던지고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그러면 켜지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멀리서 켜도 상관없다. 전진으로 붙어서 파세로 시너지 붙일 수도 있고, 중간에 만약에 보스가 기믹 같은 걸 가지고 날아가잖아요. 보스가 기믹 같은 거에서 날아가면 그냥 아드 꺼지기 냅둬. 아드 꺼지기 냅둬도 되고, 파란 스킬 있으면 파란 스킬 하나 허공에 던져주면 됩니다. 파란 스킬 하나씩 던지면서 그냥 아드 유지해도 되고, 어차피 세트 켜면 다 돌려줘. 어, 이 정도? 이거 알, 알아냈고, 이건 당연한 거고. 근데 다음 또 중요한 거, 또 괜찮은 거 뭐 있었지? 아드 꺼지기 냅둬도 상관없다. 아드 꺼지기 냅둬도 어차피 하나 둘 셋 이러면 사 스택이죠. 그러니까 투발 켜는데 일 스택, 하나 둘 셋 쓰면 사 스택. 근데 이것도 삼, 오랑 사, 사 동일하니까 딱히 뭐 메리트라고는 안 보이고 사, 사만의 이렇게 뭐 할 수 있다 정도.
이러면 시너지가 안 묻으니까 항상 전진 쓰고 파세 쓰는 게 개인적으로는 감성이 좋았다. 멀리서 전진으로 붙어서 파세로 묻히고 하나 둘 셋 넷까지 쓰고, 난 사사가 괜찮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삼, 오는 디피에스가 좀 낮았습니다. 십 초 사이클이고 기력 스킬 세 개 고정, 사사는 디피에스가 높고요. 팔 초대 초반 사이클로 고정되어 있고 기력 스킬이 네 개인데 한 자리를 마음대로 써도 된다. 한방 사이클 딜은 삼, 오가 높긴 한데 유의미하게 높나? 보겠습니다. 계산기 되돌려보자. 삼 점 육팔 나누기 삼 점 팔육은 영 점 구오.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되지. 삼 점 육팔 곱하기 한 사 퍼센트 차이 날 것 같은데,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일 점 영사, 삼 점 팔이, 한 사 퍼센트 차이 나네. 사사가 높습니다. 나는 이거 쓸 것 같아. 사사. 그냥 똑같이 뭐 실전성 이야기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실전성 뭐 어차피 이거, 이거 세 개 똑같이 쓰잖아. 삼, 오도 이거 세 개로 게임하잖아. 여기다가 자기 원하는 스킬 하나. 나는 사이클에 일망이 고정되어 있으면 카운터가 불안해서 순타를 쓸 것 같고, 뭐 아무튼 그렇다. 여기까지고요. 정리하겠습니다. 음, 궁금하신 점이나 궁금한 거 뭐 댓글로 달아주시면 확인해보고 알려드릴 테니까, 아니면 테스트도 해볼 수 있고. 난 그랬어. 아무튼 삼 기 오충은 사 기 사충이 데미지가 더 높았다. 디피에스가 더 높, 더 높았다. 줄이겠습니다. 바이.